아, 네, 안녕하세요. 재고맨입니다. 오늘 일요일인데 급하게 연락이 어제 오셔가지고 오늘 좀 정리를 요청하는 업체가 있어가지고 동대문 쪽으로 나왔습니다. 지금 이제 한 8시 좀 넘었는데요. 한 9시 조금 안 됐는데 가서 물건 확인하고 픽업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여기 도착했고요. 들어가서 한번 물건 좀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에 있는 거랑 물건이 좀 양쪽에 지금 나눠져 있는 상태예요. 양쪽에 나눠져 있는 상태여서 네, 여기 있는 거랑 가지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물건들 여기 구루마로 해가지고 실어가지고 이동하고 있습니다. 물건 상태는 굉장히 좋고요. 아, 네, 이제 마지막 거 가지고 이동 중이고요. 사실 이제 혼자 나와도 되는데 혼자 나오면 사실 빨리빨리 일을 못하니까 이사님하고 같이 나왔습니다. 예. 물건이 좋아가지고 나온 보람이 있습니다. 아, 네, 이제 상차하고 있습니다. 아, 네, 이제 상차 끝냈고 요거는 반납하러 가도록 할게요. 후후. 아, 네, 이제 매입은 끝냈고요. 구루마랑 뭐 수레랑 반납해드렸고 이제 저희도 집 쪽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밤시장은 좀 오랜만에 나왔네요. 우선 들어가서 오늘 퇴근 정리 빨리 준비하고 9시 15분이니까 들어가고 하면 뭐 11시 씻고 뭐 그러면 뭐 그 정도 되겠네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재고 처리 원하시면 언제든지 밤시장, 동대문 시장이든 상관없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재고 처리 원하시는 사장님들은 재고맨에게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재고가 필요하신 사장님들도 저희가 이렇게 매입한 거를 판매하니까 오셔서 구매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수출하시거나 뭐 이런 사장님들 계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재고 처리 절대 강자 재고맨이었습니다. 아, 이건 고프로가 좀 내 갖고 다니는 건 좀 다르네.